오늘 오전 원주의 한 이비인후과 앞 몇몇 환자들이 병원 건물로 들어갔다 일 분도 되지 않아 밖으로 나옵니다. 병원이 집단 휴진에 참여하면서 진료를 보지 못한 겁니다. 환자들의 눈총은 따갑습니다.
아, 감기 때문에 기관지염 때문에 왔어요. 근데 아무런 정보도 없이 문이 잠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냥 이, 이 손짓하면서 진료 안 본다고 영문도 모르고 나왔는데, 음, 근데 저건 안 좋은 거예요. 아, 자기들 밥그릇 지키는 거잖아요. 그죠?
병원 가봤자 괜히 돈만 차비만 없애고 차비만 없애고 그래. 왜들 그러지 진짜. 아유 참 너무들 해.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을 그냥 아주 어? 그냥 죽이려고 드는가 봐 그 사람들은.
원주에서 오늘 휴진을 하겠다고 신고한 병원은 일곱 곳에 불과했지만 실제 휴진한 곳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취재진이 직접 방문이나 전화, 인터넷 검색 등을 통해 내과, 이비인후과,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등 이른바 동네 병원 쉰여섯 곳을 확인한 결과 삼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물두 곳이 문을 닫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아, 죄송한데 오늘은 진료가 없고요.
네.
주셔야 되세요. 아, 오늘 저기 파업 때문에 진료가 좀 일찍 끝났어요.
아.
예.
정부가 확인한 휴진 신고와 달리 실제 참여율이 훨씬 높았던 건 휴진으로 받을 불이익을 걱정한 병의원들이 신고를 꺼렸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집단 휴진은 삼 차 병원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휴진 없이 정상 진료가 이루어졌다고 밝혔지만 한 교수는 휴가 신청 등을 통해 필수 의료과를 중심으로 스물여덟 명의 교수가 외래 진료에서 빠졌고 전체 외래 진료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줄었다고 내부 사정을 전했습니다. 상황은 예상보다 심각했지만 지자체의 대처는 아쉬웠습니다. 지자체가 파악한 전체 휴진율은 삼십 퍼센트가 넘지 않아 의료원 등에선 연장 진료가 이뤄지지 않았는데 보건소도 인력 부족으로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만성적인 공보의 부족에 차출까지 계속되면서 애초에 진료를 보지 못한 보건소가 적지 않았습니다. 또 충청남도 등 일부 지자체가 휴진을 신고한 병의원을 공개한 반면 강원도와 일선시군은 병의원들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휴진 병의원을 공개하지 않아 환자들의 혼란을 키웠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